안녕하세요, gamzzang입니다. 지난번 굴전 잘 보셨나요? 오늘도 굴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뜨끈한 국물 요리, 한국식 굴국이 아닌 중식 느낌이 나는 굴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번 굴전할 때 봉질굴 씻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천일염을 좀 넣고요. 조물조물조물조물 해주세요. 손이 아무리 시려도 차가운 물에 해야 돼요. 시려. 엄청 까맣게 나오죠? 꼭 이 단계를 거쳐주셔야 합니다. 다시 헹궈서 올게요. 맑은 탕이 아니고 중식 느낌 나게 만든다고 했잖아요. 파기름 내줄 거예요. 식용유, 파. 파기름 낼 때는 약한 불로 해주시고요. 뽀글뽀글 끓을 때까지 기름 내주세요. 다음은 양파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안 해도 마늘만 있으면 향을 다 잡아줄 수 있는데 저희 마늘 못 먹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마늘보다는 나은 파와 양파를 써서 나중에 생길 비린내를 미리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중불로 바꿀게요. 그리고 배추를 넣을게요. 천일염, 소금 조금만 넣겠습니다. 배추 숨을 죽이기 위해서. 그리고 애호박 넣을게요. 청경채. 그리고 센 불로 바꾼 다음에 이 굴을 다 넣는 게 아니고요. 향과 육수를 위해서 조금만, 요만큼만 먼저 하나 넣을게요. 선발대. 자, 센 불로 소주를 한 바퀴 두르겠습니다. 예, 쌀뜨물인데요. 쌀뜨물 넣을게요.
이제 팔팔 끓여줍니다. 팔팔 끓을 때 이제 굴을 본격적으로 넣어줄 텐데요. 자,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넣으면 돼요. 팔팔 끓을 때 아까 선발대로 넣은 거는 육수를 위해서 미리 조금 넣은 거예요. 다시 팔팔 끓여요. 간 볼게요. 아, 맛있다. 천일염으로 간하고요. 소주를 한 바퀴만 더 넣어줄게요. 색감을 위해서 청고추, 홍고추, 부추. 자, 불 껐습니다. 여기 취향에 따라서 후추 넣어서 드셔주시면 돼요. 다 됐어요. 담아볼게요. 완성품입니다. <laughs> 맛있겠다. 굴. 중국집에서 요즘에 굴짬뽕 많이 하거든요. 여기 면만 넣으면 바로 굴짬뽕이에요. 당면을 넣으려고 했는데 집에 당면이 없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취향은 여기 좀 청양고추 좀 팍팍 넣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맛있어요. 굴철이니까 지난번에 보여드린 굴전이랑 이 굴탕이랑 많이 해서 드세요. gamzzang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